뚝배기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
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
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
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 뚝배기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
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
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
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 뚝배기 뚝배기 쌀국수 뚝배기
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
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
국물도 얼큰하네. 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쌀국수 뚝배기 한 뚝배기 하실래요? 뚝배기 뚝배기 쌀국수.